CDBC 해가지고 뭐 이민자들 차단한다라는 얘기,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답변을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. 뭐 디지털 화폐라고 하잖아. CDBC의 최종 종점은 탈중앙화가 목적이 있다 그러는데, 탈중앙 해가지고 또 다른 중앙으로 넘어가는 겁니다. 예. 더 감시를 꼼꼼하게 할 수 있어. 그냥 속칭 제가 보기에는 디지털 감옥이다. 예. 만약에 이 CDBC, 그러니까 디지털 달러, 뭐 디지털 화폐가 된다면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돈, 지갑 속에 있는 돈은 여러분 것이 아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모든 거래는요, 뭐 개별적으로 이렇게 다 한다라고 하지만 그 데이터베이스, 그러니까 돈에 코드를 심어 놓는 거야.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 다 관리한다. 그리고 지금 AI, 뭐 블록체인 뭐 해가지고 더 꼼꼼하게 되겠지. 이거는요, 이 돈에 대해서 익명성을 보장할 수 없어. 여러분이 누구한테 뭐 돈을 준다 해도 모든 게 기록이, 이 돈의 탄생부터 어디서 흘러왔고 누구한테 넘어가고 이 모든 게 다 기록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야, 친구가 야 5,000원 빌려줘, 5,000원 줘도요, 이 기록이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. 굉장히 사적인 것도 다 기록한다. 자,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막 나처럼 있잖아, 정부 족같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어? 정부가 야, 저 새끼 돈 주지 마, 이렇게 된단 말이야. <laughs> 돈 차단해, 이렇게 돼. 왜냐면은 우리 이걸 느껴봤어. 유튜브나 뭐나 해가지고 아, 저 새끼 우리 정책에 따르지 않아, 그러면은 채널을 폐쇄해버려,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게 CDBC라고 보면 돼. 간단하죠. 정치적으로 내가 어떤 말을 해 막 했는데, 야, 그거 우리 하지 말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 돈줄을 막아버리겠어. 이게 CDBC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디지털 달러 돼가지고 뭐 어떻게, 내 생각에는 디지털 달러에서 긍정적인 면은 하나도 없어. 그리고 이 모든 걸 봐봐, 개인을 이렇게 통제하잖아. 저 위에서 올라가서 한다면은 나라도 통제가 가능해. 아, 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존나 친중화돼 있네. 중국 애들 드글드글하네. 저기 끊어버려. 차단해버려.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사람들은 긍정적인 면만 보고 있어. 근데 굉장히 위험한 거다.
노예? 자유? 없어. 시키는 대로 안 해? 차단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 지갑이 맡겨져 있는 거야. 내 돈이. 그래서 저 새끼 이번에 세금 내, 세금 자동 빼가. 저 새끼 뭐 범칙금 자동으로 빼가. 그러니까 한 사람을 아예 통제, 그러니까 개인을 통제하기 위한 가장 좋은 수단이 디지털 화폐, 디지털 달러 뭐 등등 그거다. 나라 하나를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게 이거다. 굉장히 무서운 미래가 오고 있다. 어? 금값 왜 오르겠어? 근데 금은 이제 움직이겠지. 실물로 뭐. 근데 금값을 뭐 그렇게 하겠어? 사실상 내 혼자 자급자족해서 먹고 살지 않는 이상, 그러한 게 없는 이상은 여기에 다 포함될 수 있어. 굉장히 거부하는 미래인데 거부할 수 없는 또 미래가 된 거지. 그래서 이번에 막 전쟁이 일어나잖아. 이것도 하나의 통합 수순이다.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봐봐. 사람들 많이 작업해? 안 해. 로보트가 한단 말이야. 현대차도 로보트 만든다고 했지. 로보트가 할 거예요. 사람 많이 필요 없어요. 어? 백신 맞으라고 하면은 후딱 가가지고 맞고, 어? <laughs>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니까. 어? 아니, 갈 사람 빨리빨리 갑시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전쟁으로 가고, 그거 만들어서 또 저기 맞고 가고, 어? 사람 많이 필요 없어요, 진짜로. 어? 그런 상태가 된다. 이 흘러가는 게 안 보여, 진짜. 어? 그냥 개구리야? 돌대가리야? 보이구만. 그냥 내가 웃자고 한 소리예요. <laughs> 진짜.